안녕하세요. 스마트폰 카메라로 유튜브하는 대봉작가입니다. 아이폰카메라 만렙 찍기 프로젝트. 오늘은 스마트폰 카메라로 인물사진 잘 찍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카메라에 격자가 표시되어 있는지부터 확인해 주세요. 디폴트 값이 격자 비활성화라 생각보다 격자를 꺼내놓지 않고 사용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격자는 사진에서 가장 중요한 구도를 맞추는데 기준이 되어줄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안 나와 있다면 당장 켜세요. 아이폰은 설정, 카메라, 격자를 활성화시키면 되고, Galaxy S10은 카메라 설정, 수직 수평 안내선 3x3을 활성화시키면 됩니다. 준비가 다 됐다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수평 수직을 맞추는 것은 사진의 기본이죠. 이것만 맞춰도 안정감 있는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까 꺼내놓은 격자를 기준으로 화면의 수평과 수직을 맞춥니다. 그리고 모두 맞았을 때 하고 찍는 거죠. 신경 써서 조정했음에도 수직 수평이 안 맞는다고 실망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보정을 하면 되니까요. 수평이 맞지 않는 사진은 편집에서 크롭 버튼을 누르면 바로 맞춰집니다. 단 사진이 확대되면서 수평을 맞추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 찍어놓은 이미지보다 화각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왕이면 찍을 때 잘 맞춰서 찍는 게 좋습니다. 아까 꺼내놓은 격자를 보면 겹쳐지면서 가로, 세로 각각 3분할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만나는 점 4개가 생겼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참고하여 구도를 잡으면 됩니다. 보통 찍히는 대상을 4개의 점 위에 걸치게 찍으면 괜찮은 구도의 사진이 만들어집니다. 저는 아이 모습을 많이 찍는데 정적인 것보다는 순간을 찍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찰나이기 때문에 공들여서 찍지 못하더라도 4개의 점 중 적당한 곳에 놓고 사진을 찍으면 괜찮은 결과물이 얻어집니다. 구도가 조금 아쉬운 것은 후보정을 통해 수정할 수 있습니다. 구도를 변경할 때도 확대되면서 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원하는 구도를 얻으려면 최대한 잘 찍는 것이 좋습니다. 배경이 명확하면 피사체와 배경으로 시선이 분산됩니다. 그것은 피사체와 배경이 모두 잘 보이기 때문인데요. 반대로 흐린 배경의 사진은 피사체에 더 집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흐림 효과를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인물 사진을 찍을 때 흐림 효과가 가능한 인물 모드로 촬영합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한 수직과 수평을 맞춘 뒤 3분할 구도를 고려하여 촬영합니다. 인물사진 모드는 후보정으로 배경 흐림 효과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드에서 촬영만 해도 배경 흐림이 생기는데 후보정이 필요하지 않을 만큼 찍을 때 잘 찍으면 가장 자연스러운 흐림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흐림 효과를 잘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 번째, 피사체와 렌즈가 가까울 때. 두 번째, 피사체와 뒷 배경이 멀 때. 이럴 때는 보정 없이도 자연스러운 보케가 가능합니다. 촬영 후 보케가 부족할 때 후보정으로 흐림 효과를 줍니다. 흐림 효과를 줄 때 과도하게 넣으면 인위적인 느낌이 나기 때문에 원하는 것보다 한 스탑 적게 넣어주면 딱 좋습니다.
우리가 찍는 모델들은 보통 전문 모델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사진을 찍기 위한 표정이나 포즈가 어색할 수밖에 없죠. 자연스러운 모습을 찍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의식하지 않을 때 찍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어떤 행동을 할 때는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저만의 방법인데 사진을 찍을 때 셋에 찍을게, 하나, 둘, 이러면 조금은 덜 경직된 사진이 찍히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샷에서 여러 장 누르면 한 장은 건지는 거, 이건 완전 기본이죠. 사진 촬영 후 수직과 수평, 삼분할 구도, 흐림 효과까지 다 조정이 됐다면 마지막으로 왼쪽 마술봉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사진이 더 밝고 또렷해집니다. 이것은 모든 사진에 다 긍정적인 효과를 주지는 않습니다. 사진에 따라 적용하지 않는 것이 더 내추럴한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 취향에 따라 필터 효과를 주거나 원하는 톤으로 색 보정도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필터는 인위적인 느낌을 주어 마술봉까지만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부적인 색 보정에 대해서는 앞으로 차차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이 미러리스나 DSLR보다 나은 점, 그것은 바로 휴대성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사진을 찍을 수 있죠. 지금이 내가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 순간이라면 바로 찍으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방법들을 생각하며 남기고 싶은 순간들을 마구 찍으십시오. 지금까지 이야기한 방법들만 지켜도 멋진 사진들을 얻을 수 있고, 많이 하다 보면 찍는 순간 어떤 구도로 해야겠다는 감이 딱 하고 옵니다. 사진을 잘 찍고 싶어 틈만 나면 사진을 찍고 있고 인스타에 매일매일 업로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카메라만 계속 연구할 겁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만렙 찍기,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대봉작가였어요.